자, 오늘의 식단은 군대식단 1tier라고 불리는 소세지 야채볶음과 미역국입니다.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미역국 재료입니다. 소고기, 국간장, 액젓, 참기름, 미역, 추가 옵션으로 소고기 다시다가 있습니다. 다음은 소세지 야채볶음 재료입니다. 소세지, 양파, 다진 마늘, 고추장, 케첩, 간장, 굴소스, 설탕 이상입니다. 자, 미역국부터 만들겠습니다. 먼저 미역부터 불려주시고 참기름에 소고기를 볶아줍니다. 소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면 불린 미역을 넣고 다시 볶아줍니다. 미역을 충분히 볶으셨다면 간장을 넣고 살짝 더 볶아줍니다. 자, 볶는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물을 넣어줍시다. 육수나 쌀뜨물이 있으면 넣어주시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물이 끓었다면 다진 마늘과 액젓을 넣고 좀 더 끓여줍시다. 추가 옵션으로 소고기 다시다를 넣어주시면 더 진한 국물이 됩니다. 자, 소고기 미역국 완성! 바로 소세지 야채볶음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소세지에 칼집을 내줍니다. 칼집을 내주면 양념이 더 잘 배고 더 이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양파도 썰어줍시다. 볶기 전에 양념부터 만들겠습니다. 케찹, 고추장, 간장, 굴소스, 설탕, 다진 마늘을 섞으면 소스 완성. 저는 설탕 대신 올리고당을 사용했습니다. 간장과 굴소스를 넣을 때 앵글이 빗나갔습니다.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중불에 달군 팬에 소세지와 양파를 넣어 볶아줍시다. 소세지가 벌어지고 양파가 익었다면 소스를 넣어 다진 마늘의 매운맛이 없어질 때까지 볶아줍시다. 자, 소세지 야채볶음도 완성됐습니다. 자, 만들었으니까 이제 먹어봅시다. 와, 진짜 이 조합 정말 맛있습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럼 빠잉!